이거 올라간다고?
Fresh coconut.
응. 와, 좋다. 오 점 사 킬로그램가 만 이천 원. 거의 코코넛 따러 간대요. <laughs> 와, 신세계 너무 재밌어. 칼. 오, 쇼, 와, 바나나도 있네.
Oh, for coconut.
조그만한 바나나. 아직 안 익었죠? Salam, salam. 아이고, 아이고, salam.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랐네요. 참 재밌는 것들이 참 많아. 아, 망고스틴 여기 나무에 있구나. 저기 망고스틴인데 녹색이에요. 아, 저기 있구나. 조그맣게. 돌, jackfruit 저기 위에 있어. 저기. 여기는 고추밭입니다. 요런 view지.
Small piece. Careful.
오, 우와. <laughs> 야, 오케이. 이게 무슨 약간 어, private 투어 같아요. <laughs> 이런 데를 지나가면 코코넛이 있나 봅니다. 아, 코코아 맞네.
Cocoa, yeah, maybe.
우와, 처음 봤어요. I first time. 우와, 이 카카오, 이게 초콜릿 그거죠?
You don't have.
We don't have, we don't have in Korea. Be careful. 와, 진짜 찐이다.
Hello, my father.
아, your father?
Yeah.
아, really? Nice to meet you. Salam.
Salam.
Salam. 오. 와, 찐이다, 찐. 오, 이거 멋있다. 어, 진짜 만드신 것 같아요. 우와, 이 공주 해가지고.
Tradisional. Tradisional.
음. 정글 숲을 지나서 가고 있습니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와, 여기 요 코코넛. 여기 따면 돼요. 오. 되게 힘들겠는데? 이거 어떻게?
You wanna take?
You, you do? I, I, I don't know. First time, no. It's, uh, you can do it. 아, 이거 올라가는구나. 우와, 진짜? 이거 올라간다고? 이거 올라간다고? 오. 우와, 이거 진짜 김병만 같다. 오. 이거 돌려야 되냐, 돌려야 되냐. 오. 와, 진짜 이렇게 따네. 어. 야, 우와. 하나 받았습니다. 어, 어, 아이야. 와. 오씨. 오, nice. Be careful, ant, ant. Ant many, many. 와, 그냥 지금 이렇게 땄어요, 그냥. 우와, 미쳤다.
Fresh coconut.
응. 어, 이걸 땄어. 우와.
와. 우와. Thank you, terima kasih. 어? 우와. 우와, 야, 이걸 먹는다고? 먹겠습니다. 음. Very nice. 음. 아, fresh coconut. 코코넛 과육 먹는 거죠, 이거. 어, 이거 스푼이라고 만들어줬어요. 어? 어? 잘 된다. 이거 뭐야?
오, 잘 된다, 진짜.
우와, 잘 된다.
면적도 넓어.
우와, 되게 잘 된다.
Tradisional.
오, very nice. 그러니까 이게 필요가 없었네. 우와.
음,
음.
맛이 한,
그냥 버리면 된대요.
요 밑에도 있네, 그때.
어, 덕분에 진짜 너무 너무 재밌는데? 이거 한, 할 수가 없는 거죠. 돈 주고도.
조회수 좀 나오겠는데요?
네? 아니, 마, 아니, 조회수? 아니, 그러니까 뭐 조회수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재밌는 거니까. 조회수보다 제가 재밌어요, 요즘은. 물론 조회수 잘 나오면 좋죠. 근데 내가 재밌으니까. 진짜 맛있어, 진짜. 와, 다른 맛이네. 사탕수수 따왔어요.
맞네, 진짜.
사탕수수.
아니.
음. 음. 생 사탕수수를. Sweet. 맛있습니다. Enak, enak. 계속 먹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알. 한번 저희 꾸따 해변 쪽 가서 리안의 집에 갈 것 같습니다. Salam 한 번 더 해. Salam. Salam 한 번 더 해.
Bye.
바이바이. Salam 한 번 더 해. 그래. 아이고.
Mama.
아, mama. Salam. 아, salam 해야지. <laughs> 데비 salam 해야지. Salam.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바이크 타고 한, 한 1시간 정도. 오, 꾸따비치. 오, 좋다. 아, 되게 local스럽다. 여기 외국인도 없고 다 현지 애들밖에 없어요. 와, 좋다. 확실히 이쁩니다. 이뻐. 바다가. 인도네시아는 바다가 이렇게 이쁘네요. 색깔이. 확실히 롬복은 진짜 현지인들의 섬입니다. 어, 발리랑 너무 달라요. 물론 발리에도 꾸따가 있지만 여기에도 꾸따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여기는 점심 오케이? <laughs> 저는 아까 아침에 샀던 도넛.
Ya, S D.
네, nasi campur랍니다. Nasi campur.
<laughs> Nasi campur in Lombok.
<laughs> 먹방에.
Guys.
음.
맨날 가는 발리섬 말고 롬복섬에 한번 와보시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어, 하지만 뭐 술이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나 술 먹고 놀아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 애매하지만 로컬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강추입니다. Salam. Nice to meet you. <laughs> 리안의, 리안의 주방입니다. 주방이자 어, 여기도 뭐 별다르지 않습니다. 좋네. 이렇게 밖에도 보이고. 네, 여기 창고인데 쌀이래요. 여기 진짜 시골 농촌 마을 같네. 그리고 여기가 거실. 아, 단촐합니다. 딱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게 방, 방. 여기 방 보면 여기가 리아 방, 리아 룸. 그치? 리아 룸. 와, 이거 딱 이렇게 진짜. 안녕, 안녕. 송아지도 있다. 송아지. 송아지. 이거 아니구나. 너희 어디가? 아, 이것도 롬복 커피. 롬복 커피. 와, 하루 종일.
Drinking, drinking.
야, drinking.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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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hot, hot. 말해줬어야지. Tell me, why don't tell me? 짜잔. <laughs> 갑자기 막 짜잔, 짜잔. 애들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그냥 마실 겸 나왔습니다. <laughs> 찍어, 찍어. 그치? 어? 능이, 능이나? 능이나? What, what is that? 능이나? 이 능이납은 뭘까요? 능이납? 능이납 what is that? 뭐가?
Ini.
어, 이거? 이거?
Uang.
어, 이거, 이거, 이거.
Uang, uang. Uang.
어, 하트?
Uang mau beli wifi.
어, 마, 와이파이.
Ya.
어.
Mana uang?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들이 나, 얘네들이 나한테 딜 쳤어. <laughs> 돈 달라고.
Coba lima ribu, lima.
그러니까.
Ini.
아, 이거? 오케이. 어, 이렇게, 이렇게 받았거든요. 이거 그냥 이렇게 스캔을 하면 되네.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오, good. 저, bye, bye, bye. 오케이.
Yes, yes, yes. Yes.
오케이. No, no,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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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Yes.
네, 이렇게 하고 다 얘기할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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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자, 하나, 하나, 자, 자. 소니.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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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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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Dapat kawan.
그래, 그래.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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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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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Kau mahal kau dapat kawan baru nak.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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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oney, money, money.
오케이, 오케이.
Rose, rose, rose. Rose, rose.
오케이, 오케이.
Lari.
다 따라와.
Tak buat.
오케이, 오케이.
Malah
팬미팅 잘 마쳤고요. 너무 재밌네. 별걸 다 하네요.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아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생선 지금 사러 왔는데 이게 그냥 여기 길거리에 이거 보고 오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아, 아, fishing. 아, 이렇게 물고기가 있어요. 우와. 와, 대박. 어. 아, 요렇게 사는 거래요. 지금 이게 삼 점 삼 킬로그램? 삼 점 삼 킬로그램 됩니다. 이게 약간 돔처럼, 돔 같은 느낌으로 보이는데, 아, 대박입니다. 대박. 아, 이제 이 킬로그램 해서 오 점, 한 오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와, 이렇게 생선을 이렇게 해서 먹네. 와. 아, 네, 오 점 사 킬로그램가 만 이천 원. 아, 오케이, thank you. Terima kasih. 아, 미쳤습니다. 만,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생선 오 킬로그램가. <laughs> We eat, eat many, many. Maybe, I don't know what, what kind is, uh,
Nila, Nila.
밀라? 바나나 잎을 하나 띄워가지고 와르디가 비닐 벗고 있어. 아, 이제 한 마리 다 하면 됩니다. 별의별 체험을 다 하네요. 여행 많이 다녔다고 생각했지만 이런 거는 상상도 못 해봤네요. 이거 만들어? 이거 만드는 거야? 이것도 만들고 있어. 화덕을 또 만들고 있어. 이게 진짜 그냥 원시 그 자체구나. 진짜 이게 정글의, 정글의 법칙이에요. 정글의 법칙. 와, 이렇게 이런 거를 가져가서, 그렇죠. 불씨가 이렇게 되면 위에 장작을 놓겠죠. 와. 아, 이걸 쓰면 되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다 놓으면 되지. 여기다 도구를 써야지, 사람이. 장작이 다 이렇게 장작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네. 네. 오, 잘하는데.
Don't forget to subscribe, guys.
Hello, I'm from Korea.
Ah, it's too much liar, yeah. Don't forget to follow me, yeah, on Instagram. <laughs> This one, you see, guys.
아, 야.
Bye.
여러분, 아니, real이 real. 이게 뭐야, 이게. 생선구이 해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여기다 밖에다가 진짜 바베큐를 해버리네. 와, 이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laughs> 아, 요렇게 하고 숯을 만들 때까지 기다리나 봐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 점 사 킬로그램 한, 한 이십 마리, 삼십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요 리아 가족들이랑 친척들 해서 같이 맛있게 한번 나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rlic with uh, soya sauce.
굽습니다. 이제 다시 보이십니까? 네, 결국 튀기고 있죠? 프라이드. 양이 많아. 와, 생선구이 저희 거 튀겼고요. 밥이랑 라면도 있어요. 라면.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와, 미쳤다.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튀긴 거 이거 튀겼거든요. 와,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지. 생선 만 삼천 원어치 사가지고 지금 요인원이 다 먹었습니다. 요인원, 요인원. 네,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진짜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